주요 뉴스입니다. 행복도시와 공주 이 구간 사이를 연결하는 왕복 육 차선 도로가 개통됐습니다. 제칠십육 회 식목일 나무심기 행사가 거행됐습니다. 제구 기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대표협의체위원 위촉식을 열고 올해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대백제전 연기, 공주시 기업투자유치 성과, 사월의 공주역사인물 선정 등 다양한 소식 제백이십이 차 정례브리핑을 통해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바람 공주뉴스입니다. 공주시 곳곳에 위치한 작은 도서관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 공주시에 있는 다섯 개의 작은 도서관들에서는 다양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들이 진행되는데요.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성인들까지 공주 시민을 위해 아주 다채롭게 준비된 소규모 프로그램들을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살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봄바람이 솔솔 부는 사월, 야외 활동은 어려워졌지만 이렇게 도서관을 활용해서 유익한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신바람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행복도시와 공주 이 구간을 연결하는 도로가 착공 사 년 만에 개통됐습니다. 지난 삼십 일 공주 송선교차로에서 공주 아이씨를 잇는 삼 점 일이 킬로미터 왕복 육 차로의 도로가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이 도로의 개통으로 행복도시와 공주시 간 이동시간을 약 십 분 단축하고 논산 천안 간 고속도로와 직접 연결돼 수도권 및 호남권 접근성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공주시는 공주시와 행복도시 간 접근성 강화로 인해 지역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되는 한편 교통정체가 심한 강북 지역의 교통량 분산으로 교통체증이 해소될 것이라고 본다고 밝혔습니다.
공주시가 식목일을 맞아 제칠십육 회 나무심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소규모로 진행됐는데요. 김정섭 공주시장과 유관기관 및 임업 관련 단체 일부가 참석한 가운데 식재 방법 설명, 나무 심기 등의 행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나무 심기 행사는 환경성 건강센터 진입로 및 임도변 일 킬로미터 구간에 꽃이 피는 수목인 산수유 이백십 그루를 심어 시민 및 관광객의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주시가 지난 이십구일 제구 기 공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대표협의체위원 위촉식 및 회의를 가졌습니다. 제구 기 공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공동위원장으로는 최인덕 공주대 교수가 위촉됐으며 이후 진행된 이천이십일 년 제일 차 대표협의체 회의에서는 읍면동 협의체 위원장 네트워크 구성안에 대해 벤치마킹 모델 등을 토론하며 집행부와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백이십이 차 정례브리핑 소식 전해드립니다.
주민참여예산
정부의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조치 연장과 함께 기본 방역수칙이 강화됐습니다.
사월 일일부터 사흘간 시작. 작년 십일월 코로나 요양병원 이 주에 백팔 명이나
공주시는 지난 이십구일부터 허용 구역 외 음식 섭취 금지, 증상 확인 및 출입 제한, 방역관리자 지정 운영과 같은 세 개의 수칙이 추가돼 총 일곱 개의 방역수칙을 적용했습니다.
발생하는데 우리 공주 아이씨 제가 말씀드리면 노래
이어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 대한 접종이 백제체육관에서 사월 중순부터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접종 일정은 향후 백신 수급 일정과 배정 양에 따라 읍면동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심으로 전체 확진자와 접촉하는 사례를 줄이고 게시하고 안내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유흥 흥남객들이 주말에 많이 오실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시민 여러분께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한편 공주시의 코로나십구 비상경제대책 추진 내용 중 농어민 수당 및 여성 농업인 행복카드 발급에 대한 사업이 발표됐습니다.
개별 여행은 가족 단위로 소규모로
현재 관내 농업인 만 천육백 농가에 대해 한 농가당 팔십만 원을 공주페이 또는 선불카드의 형태로 지급할 예정이며 공주시에 거주하고 영농에 종사 중인 여성 농업인 육천사백 명에 대해 일 인당 총 이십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을 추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전까지 계속 저희가 접종 의사를 확인할 거는 이십만 원 중에서 삼만 원을 본인이 부담하도록 지금 아직 아,
공주시가 올해 개최 예정이었던 대백제전을 이천이십삼 년으로 연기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상황이 지속되고 백신 접종에 따른 집단 면역 형성도 십일월 이후로 예상되는 만큼 개최가 어렵다고 판단, 무령왕 서거 및 성왕 즉위 천오백 주년과 금동대향로 발굴 삼십 주년을 기념한 이천이십삼 년으로 연기를 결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로 연기가 소형기구 하지만 시민의 건강과 안전이 우선인 만큼 야간 광장 조명을 연출할 계획입니다.
올해 진행 예정인 제육십칠 회 백제문화제는 온택트 프로그램과 오프라인 행사가 결합된 하이브리드형 축제로 준비될 계획입니다.
또한 미지선도를 진행한 경우 논의하는 것에 의견을 모아주시기
공주시가 이천이십이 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참여 예산 공모를 시작했습니다.
자치계획형 사업 십억 원입니다.
공주 시민들이 다양한 의견으로 예산 편성 및 집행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이번 사업은 주민생활 밀착 사업 분야에 십억 원, 읍면동 자치계획형 사업 분야에 십억 원, 총 이십억 원의 예산이 지원될 예정이며 공주시는 특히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 등 우리 시의 파급 효과가 큰 주민 밀착 사업을 적극 발굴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안 한도액은 이천만 원 이하로 세 번째, 제안사업에 대한 설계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등 네 개의 우수기업과 투자 협약을 체결함으로써 총 태양광 풍력뿐만 아니라 수소 발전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공주시는 올해 네 개의 우수기업과 협약을 체결해 모두 천백육십사억 원의 투자를 유치하고 이백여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릴시스템은 반도체 세정제 국산화에 성공한
해당 기업들은 각 산업단지의 생산 공장 신설 등을 통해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순차적으로 투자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금년의 성과에 앞서서
공주시는 이천이십일 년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아 상토, 유기질 비료 등의 영농자재를 지원하고 농촌 일손을 돕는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재를 적기 지원하고 농촌의 고령화에 따른 인력
농촌의 고령화에 따른 인력 부족과 코로나십구로 농촌 인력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공주시는 공직자의 농가 일손 돕기 참여, 농촌 인력 중개센터의 지원, 자원봉사 네트워크 구축 등으로 농민이 마음 놓고 영농활동에 종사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특히 수도작의 경우 유기질 비료의 국도비 공무원, 기관단체, 민경 등 상황실을 운영하고 농촌 동덕의 마음으로 이천이, 이천이 시에서 보조금 지원으로 운영하는 한궁방제 신규 사업을 추진해야 합니다. 오억 원이
공주시가 사월의 공주 역사인물로 석탄 이존호 선생을 선정했습니다. 이존호 선생은 언관으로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 희생을 각오하고 고려시대 공민왕의 신임을 받던 승려 신돈의 타락한 행동에 상소문을 올린 인물입니다.
사월의 공주 역사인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주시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책임을 다한 이존호 선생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사월의 역사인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월의 공주 한편 사월의 역사인물 이기한 이경민 대담에 하여 여러 개혁적인 정책을 추진하였지만 이후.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충청남도 여성정책개발원에서 기간제 시설관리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청명크린에서 제조 생산관리자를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케이제엠에서 섬유, 의복 분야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신바람 공주뉴스 마칩니다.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